아, 이게 왜 미신이에요? 나는 운전면허 시험 볼 때 미역 먹어가지고 뚝 떨어졌구만.
야.
그뿐인간데? 머리에 가마가 두 개면 장계 두 번 가는 우리 아버지 쌍가마요요.
오메, 아가 솔찬이 관찰력이 뛰어나구만.
응.
진짜. 알았어요. 지푸라기라도 잡아야죠 뭐. 가요, 풍등 날리러.
어허!
맛있어요?
지금 춤출 때가 아니구먼. 일단 우리 소원은 양보하고 재미 조카 시집 가는 걸로 우리가 다른 애는 또 훔쳐갈 대신에 재미 해달라고 지금 써.
<laughs> 손, 손 잡아 끄는 것 봐. 맛있어요.
저도요? 전 어겠는데.
어허!
음, 맛있어요.
알았어요.
음, 냠냠냠. 이거 봐, 지가 이제 와서 먹잖아.
어디?
맛있어요.
사장님, 재미언니가
<laughs> 맛있어요. 치즈가 맛있어요.
오토바이 타고 가게 해주세요.
응, 얌.
음, 이것은 양보 한 것도 아니고 안 한 것도 아니고 참 애매하구만.
얌얌.
아버지는 우리 사이에 뭘 제가 따졌어요. 중요한 것은 풍선을 날리러 가는 거지. 어서 가요.
맛있어. 이상해.
오메, 아가 솔찬이 성대모사 죽이는데?
<laughs>
헤어진다는 사실보단 다시는 그 사람을 만날 수도 만질 수도 그리고 무엇보다 사랑할 수 없다는 사실이.
맛있어요. 음, 음, 맛있어요. 아이고, 맛있어요. 치즈 넣고 죽 끓여주면 잘 먹어. 이 맛이 좋은가 봐. 응. 예, 이제, 이제 다 먹었어? 야, 너무 크다.
아, 잠시만. 오늘 본사 미팅 네가 대신 좀 나가. 나 급하게 갈 데가 있어. 아니야, 재민 집에 있어. 그래, 부탁해.
음, 냠냠. 내려갈게요. 이제 안 먹을게요.
맛난다.
냠냠냠냠. 암냠냠냠. 맛있다요. 음, 음.
자,
됐어요. 됐어. <laughs> 성현아, 치즈 줄게, 성현아.
아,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여자는 언제 어디서나 자신이 가꿀 줄 알아야 돼요. 그것도 아주 신속하게. 아, 맞다. 오늘 점심 맛있었죠? 제가 맛있는 거랑 멋있는 거 사는 데가 귀신이거든요.
음.
다음에는 우리 미용실 같이 가요. 내가 화장 스타일을 확 바꿔드릴 테니까.
그러지 말고 나랑 같이 이발소 가는 거 어때요? 머리도 짧은데.
에이씨, 다 놀린 거예요?
잠깐만요.
네, 매니저님. 뭐라고요?
아, 이게 먹으면 안 돼.
알겠어요. 지금 들어갈게요.
왜요? 매장에 무슨 일 있대요?
응?
아니요. 누가 저 찾아왔다는데.
어우,
누구지? 과시랑 차지연이었다더니 큰 소리 땅땅 치시던 그 아줌마시네.
이건,
잠깐 이분 테니까 얘기 좀 해요. 나가주시죠. 나 당신 같은 사람하고 말 섞고 싶지 않아요. 부탁이에요.
이거 먹는 게 아닌데. <laughs>
아, 내가 정신없어. 그러게. 그렇게 입 바른 소리 하는 게 아니지. 꼭 안 먹겠다고 정신을 같으면 우리 관계 끝나죠.
음,
맛있네. 먹다 보니까 맛있게.
좋아요. 한 거요.
음,
나 치즈 더 줄게.
아,
할 말이 뭐예요?
안 돼. 이거, 이거.
왜? 내가 인격체에서 무릎 열어놓고 있고 싹 다 빌려달라는 거예요?
뭐 놨다가 내일 줄게, 성현이.
아.
그래요.
응.
사과할게요. 지난 시간들 무조건 내가 다 잘못했으니까 용서할게요.
고소하니까 이게 좋아, 좋은 맛. <laughs>
왜요? 내가 무슨 기억 상실증이라도 걸렸어요? 그걸 어떻게 잊어? 우리 세 사람은 이미 다 끝난 관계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이제 막 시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좀 양보하고 이해해 줄 수는 없나요? 좋아요. 아줌마 말대로 우리 세 사람 관계 다 끝났다 쳐요. 나 강 박사 정리한 지도 오래됐고 우리 사라도 그 인간과 아무 상관없이 나 혼자만의 딸이라고 생각하고 지내고 있어요. 그래서 나 동우를 위해서라면 희생하고 양보하고 이해하고 내 감정 따위 싹 다 버리고 아줌마 있었어요.
안 먹어, 나. 응.
그런데 그렇게 막대한 희생을 했는데도 내가, 내가 없는 거예요? 그거야. 변동우 씨가 행복해질 수 있잖아요. 곁에서 봐서 알 거예요. 두 사람 마음이 어떤지. 그렇게 원하고 사랑하는 사람들이 평생 함께 할 수 있는데 그보다 더한 축복이 어디 있겠어요? 물론 축복이죠. 하지만 엄밀히 따지면 그 동우 일이지 내 일이 아니잖아. 주희 씨, 나한테 돌아오는 건 평생 동안 싫어하던 인간 얼굴 보고 사는 그 스트레스랑 찝찝.
딸의 얽힌 관계밖에 더 있어요? 더 있으면 말해봐요. 그럼 나도 다시 한번 생각해볼 테죠. 양반 옥병이구만.
이성현, 여긴 손대면 안 되지.
나 바빠. 나중에 통화해.
아!
성훈아, 이게 맛이 없어서 엄마 줬구나.
어? 현준 씨, 정말 안 되겠어요. 내가 이렇게 사정해도 두 애들 위해서 양보할 수 없겠어요? 나도 내가 여기 이렇게 와서 구차하게 빌게 될 줄 생각 못했어요. 두 집안 관계 안 다음부터 이 결혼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포기했어요. 근데 왜 왔어요? 내 딸 위해. 강동우 씨를 너무나 사랑해요. 그래요, 사랑하고 있어요. 평생 잊을 수 없을 거예요. 애써 당신 제가 많이 했지만 당신 아내라는 거 알아요.
응?
삼 년 내내 가슴 아리할 게 뻔한데 엄마가 돼가지고 그냥 곁에서 두고 볼 수가 없었어요. 염치 없지만 미혼이라는 거, 엄마들이라는 거 너무 안 맞아요.
난 이거 못 줘, 이성현.
한번 용서하겠다고 접겠다고 마음먹으면 그럴 수도 있는 거잖아요. 당신도 누군가를 사랑해봐서 알잖아요. 그 사랑을 잃는다는 게 얼마나 괴로운 건지. 우리 두 사람은 잘못 살아서 어리석어서 그 사랑을 놓쳤었어요. 그런 잘못 젊은 두 애들이 똑같이 되풀이하게 할 수 없잖아요. 내가 다 사죄할게요. 다 미안하고 다 잘못했고 다 후회하니까 용서해줘요. 아줌마.
아유, 씨.
알아요. 현준 씨한테 쟁여봐 내가 어떤 존재라는 거. 처음엔 그 사람이 일 먹고 떠난다고 할 때 이해 못했는데 이젠 그 마음 알 것 같아요. 우리가 재미 곁을 떠날게요. 같이 떠나서 다시는 당신 앞에 끼이는 일 없이 살게요. 그러니까 제발 두 애들 결혼만 허락해줘요. 아줌마, 내 얘기 똑똑히 들어. 용서를 빈다고 아무나 용서 받아주는 거. 용서할 사람이 받아줄 마음이 없는데 어떻게 용서받아?
미국의 마음 소개팅이라고 물론 그래. 하지만 어떡하지? 넌 아직도 당신들 두 사람 용서할 생각이 턱도 없어. 그러니까 우리 동우랑 아줌마 딸이랑 결혼시키고 싶으면 우리 동우 우리 가족이랑 인연 끊고 데리고 가. 나 거기까지 말리고 싶지 않으니까.
자기야, 나 이 옷 좀 사주라.
배가 남산만한데 이 옷이 들어가기나 하냐?
나중에 나눔 낳고 입으면 되잖아. 사줘.
아, 너 진짜 아주 그냥 진상이다 진상이야. 네 꼴을 보고 그런 얘기를 나한테 야, 뭘 뭐. 한 대 맞아.